현재 미국의 컨테이너선이 동났으며 결국 한국을 동원한다는 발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냐면 전 세계적으로 벌크선, 컨테이너선은 중국 배가 주를 이루는데 한국은 초부가가치 선박이 대부분이지만 중국은 이런 부류를 잠식해 나가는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기술이 덜 필요한 부분에 중국이 올인하고 있다는 의미가 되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제 중국이 컨테이너선 부분을 점령하기 시작하면서 미국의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점유율이 올라간다는 것은 결국 그 분야에서 파워를 갖게 된다는 의미가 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현재 전세계 태양광을 완전히 점령하는 건 중국의 태양광 패널로 생산 단가가 가장 저렴합니다. 이제 태양광 부분에서 중국은 가격 결정권을 가졌으며 미국은 친환경 부분에서 이를 크게 고민 중입니다. 아직은 관세를 통해 중국산을 막고 있지만 결국 미국산 제품은 세 배가 비싸 위기 상황인 것이죠. 이처럼 중국산 컨테이너 그리고 이를 활용한 물류회사들이 전세계 물류 점유율이 높여가면서 중국은 전세계 물류의 파워를 갖게 되고 또한 컨테이너 납품 등에도 영향력을 크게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중요한 물류 정보의 흐름이나 미국에서 원하지 않는 정보도 중국에 유출될 가능성이 크며 미국은 울며 겨자 먹기로 국가의 중요한 안보나 다름없는 물류 상태를 중국에 공개해야 하는 상황인 겁니다. 미중 분쟁으로 중국말을 무시하면 중국에서는 컨테이너 선박과 물류회사가 서비스를 거부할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미국에서는 이제 컨테이너 선박과 물류회사를 더욱 확장해야 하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이를 두고 차세대 반도체 미중 전쟁은 다름 아닌 선박 전쟁이다 라고 얘기하며 심각성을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기된 것이 한국과 일본 등의 선박을 좀 더 생산해 미국으로 보내는 것을 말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중소형 선박만 주를 이루고 대형 선박은 대부분 한국에서 건조해야 하는 상황이기도 하죠.
That we can't own everything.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한국의 조선소를 통째로 옮겨달라는 의견도 있다고 하는데요.
We have to make investments.
일각에서는 이것이 제이의 아이알에이처럼 반도체 회사를 미국에 옮기는 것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한국 조선사를 미국에 세워달라는 다소 현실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야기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한국의 조선사들은 오히려 미국에 역갑질할 상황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왜 그런지에 대한 의견을 살펴보면 일단 미국은 당장 군사적인 부분에서 한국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최근 미 해군은 한국에 방문했으며 한국 조선소 시설 등에 감탄한 것으로 전해진 바 있습니다. 미군은 최근 한국에 병 주고 약 주는 식의 아이알에이 법안을 체결하면서 오히려 한국을 곤란에 빠뜨렸는데요. 그러나 이번 미국에서 한국과 진행하려는 프로젝트는 전혀 그러한 위험 없는 상상을 초월하는 규모라고 합니다. 우선 미국 군대 규모는 그야말로 세계 최강으로 육해공 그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을 정도입니다. 군사 관계자들은 제 아무리 러시아와 중국이 동시에 미국을 쳐들어가도 게임이 안 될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는 미국이 공개하지 않은 전략 무기도 많으며 에프 이십이 같은 경우 거의 실전에도 투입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미국에 있어 가장 구멍이 생긴 분야가 바로 해군 파트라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는 겁니다.
물론 미국의 함대는 삼백 척 규모이며 항공모함도 전 세계에서 가장 성능이 좋은 최첨단 항모단을 꾸립니다. 중장거리 폭격 미사일은 토마호크를 수백 수천 기 탑재하고 바다에서 미사일 발사를 쉬지 않을 수 있으며 항모에서는 쉴 새 없이 에프 십팔, 에프 삼십오가 오르내리며 적군을 교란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구상에서 미국의 항모 전단을 이겨낼 국가는 존재하지 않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만 역시 작금의 문제는 중국의 무지성에 가까운 함대를 찍어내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첨단 장치를 갖춘 함정으로 정교한 공격의 퀄리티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역시 양으로 밀어붙인다면 제 아무리 미국이라 하더라도 엄청난 피해를 입으며 전사자들은 우후죽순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미국의 군사 싱크탱크와 일본 전쟁 시뮬레이션 연구소 등에서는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를 가정했는데 중국이 결국 이 주 만에 만 명의 전사자를 발생시키며 패하기는 하지만 미국과 일본도 큰 타격을 입습니다. 미군 전사자는 약 삼천오백 명으로 중국의 삼분의 일에 다다르며 일본 역시 해군 전력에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과거 걸프전에서 이라크는 수만 명 이상 전사했으나 미군의 전사자가 이백 명도 되지 않는 것에 비해서 중국은 확실히 엄청난 피해를 미국에 안겨주며 이러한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해군으로 파악이 된 것입니다. 공중전에서는 역시 미국이 비교도 안되게 압도할 것으로 보이지만 중국 함대의 미사일이 문제입니다. 중국은 아이씨비엠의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까지 갈수록 미사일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기 때문에 함정을 대량으로 찍어내 미사일을 싣고 나온다면 아무래도 미군도 그 수량에 밀려 나간다는 겁니다. 카를로스 델토로 미 해군성 장관은 중국의 군함이 미국보다 더 많고 함선 건조 용량도 더 크다며 개선 필요성을 강조했다고 씨엔엔 방송이 미 해군에 대한 문제점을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델토로 장관은 중국이 더 큰 함대를 보유하고 이를 배치하고 있다며 그는 이런 위협에 대응하려면 더 큰 해군과 더 많은 배가 필요하다며 개선 노력을 강조했는데요. 실제 중국 해군이 배치할 수 있는 군함 수가 현재 약 삼백사십 척에서 몇 년 내에 사백 척으로 늘어날 것이지만 미국의 군함은 삼백 척을 밑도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으며 이는 해군 전력에서 치명적일 수 있다는 겁니다.
Simple jammer, jamming of communication satellites to uh, and G P S satellites to lasers that can
구체적으로 델토로 장관은 미 해군의 조선소 용량이 중국에 미치지 못한다고 지적했는데 그는 중국이 열세 개의 조선소를 갖고 있고 한 조선소는 미국 전체의 조선소를 합친 것보다 건조 용량이 크다며 미국에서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중국의 함정이 미국 전력을 크게 초과할 수 있음을 경고했습니다. 이는 작년 시월에도 미 국방부에서 중국의 수적 전략이 미국을 앞지른다고 비판하면서 나왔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천삼십 년에 중국의 전함 수가 사백사십여 척에 다다르는데 뾰족한 방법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Thank you, Mister Kirby. Uh, good morning, everyone, and thank you for joining us uh, this morning.
결정적으로 미 해군 전쟁대학에서는 역사적인 해전 스물여덟 개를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기술이 수적 열세를 극복할 수는 없다며 전선이 없는 해전에서는 전함수가 많은 쪽이 대부분 승리했다는 겁니다. 문제는 중국의 생산 능력이 마치 붕어빵 찍어내듯이 매년 엄청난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 상하이의 한 조선소에서는 열네 대의 함정이 동시에 지어지고 있는 위협적인 모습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국 내에서는 이제 함대를 확보하는 것이 최고의 우선순위가 되어버린 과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현실은 암울한데 미국 내 선박 건조 비용이 너무 비싸 배가 만들어지기가 어렵습니다. 미국의 함정들이 천문학적인 비용을 기록하는데 이는 인건비가 너무 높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조선업이 후퇴하다 보니 숙련공은 갈수록 없어지고 배는 비싸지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 상황이죠. 한국의 조선업도 인력 구하는 것이 숙제인데 미국은 한국보다 훨씬 더 심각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미 국방부는 특단의 대책을 내놓았는데 해군 합참에서 팀을 만들어 다른 나라를 탐방하고 미군의 함정을 만들 수 있는 나라를 긴급 수배해 대대적인 함정 건조 프로젝트에 돌입한다는 겁니다. 미군은 태평양 패권을 중국에게 빼앗기는 순간 전세계 군사 패권을 잃는 것과 똑같아지기 때문에 절대 태평양을 내어줄 수 없는 상황이며 이는 강력한 해군 전력으로 뒷받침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러한 일들은 철저하게 비밀리에 이루어지나 최근 한국의 미 해군 고위급 인사가 잇따라 방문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미국의 상륙함, 구축함, 호위함 등의 설계와 건조 등을 동시에 추진하는 조직으로 알려졌습니다. 피이오 십스의 앤더슨 회장에 따르면 한국의 빅쓰리 조선소는 전세계에서 가장 앞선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다고 말하며 한국의 조선 생산 능력이 전세계 최고임을 극찬하며 동시에 건조 규모를 보고 감탄을 연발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일각에서는 미 해군에서 현재 시점에 한국의 조선소를 찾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라고 전하는데 갑자기 한 군데에서만 그런 게 아니고 동시다발적으로 한국에 찾아와서 얘기하는 건 뭔가 있다는 겁니다. 즉 미국 퇴역 장성들까지 이러한 목소리를 내고 현직들도 불만을 늘어놓는 이면에는 미 국방부와 정부 차원에서 곧 해군함 건조를 위해서 천문학적인 투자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실제 이월 십사일에도 미 해군연맹의 대표가 현대중공업에 방문해 군함 건조 과정을 둘러보기도 했습니다. 피이오 십사는 또 다른 연맹으로 이들 역시 갑자기 한국에 연락을 취해와 해군함 건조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실제 미국도 한국 외에는 이렇다 할 선택지가 없으며 한국만이 현재 미국의 수요를 충족시킬 걸로 보입니다. 이들은 십 년 안에 최소한 백 척 이상의 함정이 필요하며 노후 선박까지 교체 시 더 요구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물론 중국은 한 번에 열다섯 척도 찍어내는 등 무서운 속도를 보이지만 한국은 고퀄리티의 함정 건조가 가능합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주변국들은 적지 않게 당황하는 국면을 드러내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일단 일본 입장에서는 이제 미국조차 한국의 함정 건조 능력을 우수하게 판단하고 다가온다는 것에 대해 해군 전력 이 위를 자부했던 일본이 이제 중국에도 밀리고 군함 건조 능력도 한국에 못 미친다는 겁니다. 일본은 무엇보다도 한국의 방산 수출을 부러워하는데 이제 미국도 한국에 맡긴다는 게 믿기지 않을 것이며 그러다 보면 미국의 설계도를 받아드는 한국의 군함 건조 노하우도 크게 발전할 것도 두렵습니다. 실제 한국은 미국의 설계 능력과 군수 계열의 능력을 상당 부분 흡수하는 성과도 동시에 이루게 되는 거죠.
한편 중국에서는 미국이 한국으로 대량의 군함을 건조하게 되는 것이 적지 않은 부담이 될 것입니다. 한국의 배는 견고하며 최근엔 각종 스마트 시스템을 탑재해 더욱 정교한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결정적으로 미국도 한국과 이러한 중요한 국방협력을 가속화하다 보면 다른 경제 분야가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한국에 계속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기려고 하는데 지금의 아이알에이나 반도체 과학법에서 거칠게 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모든 것이 미국 중심주의로 흐르며 우려를 주는 맥락에 이런 것은 또한 큰 기회로 보입니다. 이와 같이 미군은 중국 해군 전력에 밀릴 수 있는 역대 최고의 군부 위기를 맞고 있는 상황이 예상됩니다. 이에 한국의 조선소를 잇따라 방문하며 한국 기술로 함대를 건조할 의사를 드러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한국은 혈맹 미국의 도움 요청에 응답할 것이고 상호간에, 상호간에 큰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